오늘은 천구백오십 년도에 만들어진 보이생차, 지금으로부터 약 칠십 년이 되었죠. 어, 칠십 년 된 생차의 찻잎, 우리지 않은 찻잎을 보기 위해서 차를 창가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 이곳에 보면 금화라는 어, 노란 곰팡이가 핀 것이 있습니다. 금화가 동글동글하게 크게 폈거나 이런 것은 단기간 내에 가짜를 만들기 위한 곰팡이죠. 그런 곰팡이는 몸에 해롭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금화가 피어 있습니다. 금화라고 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피는 것이 아니죠. 찻잎을 한번 햇볕에 나와서 창가로 나와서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많은 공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숙차같이 보이지만 우려내면 완전히 생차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이상 되는 대엽종이죠. 예. 보기에는 아, 찻잎이 크게 보이지 않고 숙차같이 보이지만 우리면 아, 완전히 아, 생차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